아, 원래 이게 계란 올려줘요?
네, 한방에는 계란이죠.
한 방에는 계란이지.
구독을 눌러주세요.
중.
안녕하세요. 괘이빨TV 괴입니다.
준영입니다.
여기는?
나무입니다.
어, 우리 오늘 뭐 먹으러 가지?
입니다. 경양식.
경양식.
경양식 먹으러 갑니다.
예.
저희는 엄청 오래된 경양식
경양식.
집이래요. <laughs> 혀가 짧아갖고.
아,
오부장님이 젊을 때, 아기 때, 그때 데이트하던 곳이래요.
20대 때.
<laughs> 남편분 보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예.
<laughs> 가서 칼질을 좀 해볼까 합니다. 나 그거 좋거든. 돈까스 나오기 전에 스프 나오는 거. 스프 후추후추 해가지고 이렇게 롤롤롤 먹는 거.
옛날식 스프.
<laughs> 미쳤나봐.
옛날 감성.
아이고.
일단 사천 가서.
무슨 레트로에 좀 꽂혔어요. 저 이거 샀는데 귀엽죠?
그래.
<laughs>
귀엽네.
갑자기.
그 자랑하고 싶어서 그래도 말 껐니?
미안해.
그러면
사갈게. 네, 그러면
경남 삼천포. 지금은 사천시인데 삼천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포. 삼천포. 아, 그래. 꼭 저 사천으로 놀러 오거든요, 이번에.
응.
그 한 달 있다가 사천 애플 빌라 잡았단 말이에요.
어, 어. 아우, 사천에 좋아한 집이다.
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수입니다, 호수.
입니다. 이제는 묻어날 때도 되었습니다만 그래도 가슴이 도끼도끼하네요.
레스토랑 호수.
영업 중 호수
빨리 와, 빨리 와.
영업 중입니다.
영업 중입니다. 왔다. 오.
히어비디.
아, 맛있는 냄새.
우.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뭔가 레트로예요. 저 레트로 꽂힌 거 알죠, 언니?
어.
알지 아스테지.
아, 스테지! 와, 이 사천 시내 그겁니까? 약간 하플?
여기가 사천 삼천포 합해지기 전에 삼천포라는 동네였거든.
네.
근데 그냥 오래 전부터 해오던 동네인 거지.
헉? 다 왔었거든. 어머, 이거 뭐야?
음,
뭐야?
예?
응?
2012년. 언니 2012년 종이가 꽂혀있어. 과거입니다, 오늘.
과거다.
한방.
옛날 걸로 하면 돈가스가 제일 옛날 그거죠.
아,
그럼 돈가스.
아, 다 따로따로 주문하는 건가 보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스프가 포함이 된대.
예, 따로 먹고 싶은 사람은 따로 시키고.
그렇지.
모든 색깔.
깔 맞춰 주셨어.
네, 종이로 해주더라고요.
음.
아.
자, 우리 좀 뭔가
이게 근데 목에 거는 거 맞죠?
어? 아니, 다리에 올려야지.
아니요, 이거 목에도 거시고, 이렇게 어깨에도 거시고, 가슴에도 거시고, 망토처럼 둘러주세요.
<laughs> 근데 잘 이렇게 망토처럼 하면 돼. 보여줄까?
리본으로 묶어줄까?
망토처럼. 요렇게 쓰는 거야, 요렇게. 밥 먹을 때.
예끼 크림.
후추? 후추 줄까?
야채는 건더기가 있네.
원래 야채 스푼 건더기 있어.
이 향이야. 이 향. 내가 원하는 그 향이야.
아, 좋아, 좋아.
원래 이렇게
아, 야채도 괜찮다.
맛있다. 나 샐러리 향.
샐러리, 감자, 당근.
샐러리, 감자, 배추?
약간 어떻게 보면
아, 맛있다.
맛있어.
뜨거워. 뭐예요?
함박.
어? 함박.
함박.
오.
아, 원래 이게 계란 올려줘요?
네.
함박에는 계란이지.
함박에는 계란이죠. 네. 이 계란이 올라가야 모든 거, 이게 계란을 탁 터트려서.
오. 그치, 찍어 먹을 수도 있고.
아유.
워낙 왜 몰랐지?
아는 게 없잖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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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스파게티.
스파게티.
샐러드.
이거 한 사람 하나구나.
예.
와.
예.
아, 부어 먹는 거구나.
그러니까 아까 내가 했잖아. 이거였다니까. <laughs>
<laughs> 너무 냉.
아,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사진을 하나 안 찍으셔도 되겠습니까?
찍어야죠.
네.
아니, 사진 찍어야 되는구나.
아,
맞아.
사진을 찍으십시오. 네.
부어, 부어, 부어.
와, 내가 부어도 돼?
치즈 뿌릴까? 치즈 뿌릴까? 부어, 뿌려.
비후까스.
접시밥.
얼마나 부어야 되는 거지?
다.
다?
아이, 소스는 남김없이 부어. 소스 맛부터 보자.
소스는
와, 꽤 크다.
밥도 이렇게 주는구나.
네, 밥을 이렇게 주셔야지. 또 우리 경양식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그럼 어떻게 먹어요? 아, 이렇게는 안 먹어봐서.
이거를 통 비벼서.
아, 비벼주는구나. 나 그냥 이렇게 바로 먹는 줄 알았어.
아우, 소스 붓는 거 못 봤네.
아.
아.
먹는 거에 방법은 없습니다. 먹고 싶은 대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응?
이렇게 안 먹어봤어, 이거.
소스 먹어봤는데 약간 미트 스파게티예요. 이 감성이었어.
난 이렇게 처음 먹어봐. 소스 따로 나온 거는.
애기 때 먹던 맛이다.
맛있다.
애기 때 먹던 맛이다.
맛있다.
애기 때.
<laughs>
아, 김치도 나와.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치즈, 치즈.
많이 뿌려도 될 것 같아.
눈이 내려요.
어디 있었어? 그때 아까 못 봤는데.
이렇게. 아.
아, 근데 경양식집에 빠질 수 없는 그 김치.
부추김치요?
아, 근데 이거 맛있다.
이거 되게
음,
빨리 먹어, 빨리.
맛있다.
맛있다.
본다. 맛있다.
어이구.
나 치즈 뿌렸어.
음. 잘라보세요.
짜잔. 보여?
물 완전 끓인 물입니다. 많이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엄청 얇아.
안 들어간.
아니, 너무 크게 욕심 부렸네?
엄청 얇아.
안 느끼하다, 이거.
맛있다.
맛있어?
응. 돈까스?
이것도 옛날 진짜 옛날 돈까스 맛 맛있다.
소스는 다 똑같은 것 같아.
응, 소스는 똑같아.
돈까스 이렇대.
오브제 한 방울 어때요?
어때요?
녹습니다.
녹아요.
돈까스 한번 먹어봐.
먹고
어, 또 먹어.
음.
파스타 맛있지? 저희 엄마가 이거 마카로니를
안 먹어봤죠 어렸을 때.
함박스테이크 먹.
네, 비후까스 드셔보세요.
샐러드 소스 너무 좋다 그치?
네.
이렇게 접어가지고.
진짜 벌써 맛있다.
뭐야? 햄버거야? 아, 접시 봐. 진짜 접시 오랜만에 봐.
얇게 펴주시진 않았다.
네.
당근이지.
이게 아까 야채 스프에 들어갔던 거랑 똑같아.
안 입에 있어.
응.
멀리서 왔었어요?
네.
창원에서 왔어요.
요새 해운대, 서울 엄청 많이 가요.
아.
동생분이 다 하세요, 음식을.
아.
음식이 맛입니까?
예, 사장님 너무너무 너무 감사히 잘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시죠.
네.
예, 사장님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네.
나이가 기니까.
네.
전에 같으면 이 일도 아닌데.
네.
이게 딱 70이 딱 넘어가니까.
아.
딱.
근데 사장님은 어떻게 처음에 이 요리?
내는 요리를, 내 직업이 요리였고. 이제 내 장사는 88년부터 했고. 그렇습니다.
아, 근데 다른 요리도 많은데 이런 서양 요리를 하시게
전에 이제 이 부산에 이제 그 가면 이 그릴을 하는 게 서면 호수 그릴이 부산 양식에서는 선구답니다. 최고 선구답니다.
근데
이 음식이 호수 그릴 음식입니다.
아, 네. 어머, 이 커피잔 너무 좋아.
다방 안 가도 되겠다.
88년 그래, 88년.
이거 커피잔 다방 안 가도 될 것 같아, 언니.
조심해라. 88년 거다.
유물이네, 유물.
엄청 많이 샀어요.
네.
근데 다 깨먹고.
그러니까. 자, 안녕하세요, 부장님.
예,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다른 걸 먹으러 가는 길이긴 한데 호수 레스토랑 어떠셨어요?
아, 삼천포에 있는 호수 레스토랑 옛날 스타일 하지만 정성이 가득한 스타일.
오부장님의 추억이 있던 곳.
옛날 그분과 함께 갔었던 그 추억의 돈가스를 먹었는데, 사장님이 원래 부산에서 엄청 유명한 호수 그릴 레스토랑 맞죠 언니?
네.
그거 네, 서면에 있던 거 거기 주방장이셨대요.
부산 서면에 있던.
그래서 음식에 대한 자부심도 되게 대단하시고, 근데 연세가 많으셔서 언제 그만두실지 모른다고 피곤하시다고 건강하실 때까지 하실 거니까 빨리빨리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88년 오픈할 때 있었던 그릇들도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커피잔 완전 레트로였어요.
어.
다방에서나 볼 법한 커피잔. 사실 다방에 되게 가보고 싶었는데 안 가도 될 만큼 예뻤어요. 분위기 자체가 되게 신선한 느낌이어서 저는 신선했어요.
지금 그렇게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드니까.
그쵸. 오부장님은 추억의 느낌, 저는 약간 신선한 느낌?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음식도 맛있게 먹고 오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네, 다음에 또 봐요.
네.